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부터 이십육 절에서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 완성하러 오셨다고 선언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의는 형식적인 순종이나 겉모습의 경건에 머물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외적인 행위보다 마음의 중심을 보시며 분노와 미움, 관계의 깨어짐까지 다루십니다. 예수님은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을 단지 지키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으십니다. 형제를 향한 분노와 멸시의 마음까지 하나님 앞에 가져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동뿐 아니라 그 행동을 낳은 마음의 상태를 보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예배보다 먼저 형제와의 화해를 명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은 매우 급진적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사람과의 관계를 외면한 채 온전히 세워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관계의 문제를 미루지 말고 길에 있을 때, 아직 기회가 있을 때 해결하라고 권면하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의는 분노를 억누르는 데서 완성되지 않습니다. 사랑과 화해로 관계를 회복하는 삶에서 드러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더 나은 의는 더 완벽한 삶이 아니라 더 숨김없는 마음과 더 정직한 태도입니다. 겉으로 드러난 경건보다 사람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은 먼저 보십니다. 분노를 품은 채 드리는 예배보다 화해를 선택한 한 걸음을 기뻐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스스로를 의롭게 포장하기보다 주님 앞에 있는 그대로 서야 합니다. 마음을 다루시는 예수님께 나아갈 때 우리는 율법의 무게가 아닌 자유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의는 나를 높이는 데서가 아니라 관계를 살리고 사랑을 선택하는 데서 드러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겉모습의 신앙에 머물지 않게 하시고 제 마음의 중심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게 하옵소서. 분노와 미움, 상처를 숨기지 않고 주님의 빛 가운데 내려놓게 하시며 화해를 미루지 않는 용기를 허락해 주옵소서. 율법의 무게가 아니라 사랑으로 완성되는 하나님 나라의 의를 오늘 제 삶 가운데 살아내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